안녕하세요, 로또 아저씨입니다. 자, 오늘 월요일, 돌아온 월요일입니다. 스승의 날이랑 십육 일, 뭐 요새 주말 거의 다 노시죠? 주말 잘 보내셨나요? 자, 오늘 요새 그 앞에 놓여있는 복권 그림 자체가 거의 매일 동일합니다. 뭐 잘 아시겠지만 삼십칠 회차입니다. 삼십칠 회차 현황 잠깐 말씀드릴게요. 주말 사이에 기준이 좀 변했네요. 오월 십사일 기준이네요. 일 등 이 매 남았습니다. 십억입니다. 이 등 삼 매 남았습니다. 일억입니다. 삼 등 이십일 매 남았습니다. 천백입니다. 제가 보기에는 삼 등이 한 몇 장 정도 빠진 것 같고 나머지는 변동이 없어 보이는데 맞나요? 뭐 제가 봤을 땐 그렇습니다. 천백 정도만 한 두세 매 정도 빠진 것 같고 아직 일, 이 등은 변화가 없는 듯 하네요. 아 참, 출고율 구십팔 퍼센트까지 올라가 있는 상태입니다. 뭐 구십팔 퍼센트 아니라도 몇, 뭐 삼 퍼센트, 사 퍼센트대도 당첨이 되신 분이 있을 테지만 어쨌든 남아있는 상황에서 구십팔 퍼센트라는 거는 확률이 굉장히 높다는 거죠. 근데 확률이 뭐 당첨 확률을 이야기하는 건 아닙니다. 한 장 긁으셔도 뭐 당첨되시는 분이 있고 뭐 수백 장 긁어도 당첨 안 되시는 분들 있겠죠. 그게 또 복권의 의미 아니겠습니까? 자, 오늘 월요일 차분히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요거는 참고로 말씀드리면 제가 가지고 있던 재고, 재고입니다. 재고. 지금 현재 구십팔 퍼센트에서 샀는 복권은 아니라는 거죠. 자, 재고든 뭐든 뭐, 아, 참 맞다. 그, 여기 우리가 있어, 있으니까 제가, 자, 오늘 지금 낙첨 복권 첫 복권 올라왔는데 요 영어 부분 있죠? 대신 제가 안 긁어보도 노력을 한번 할게요. 영어 긁으니까 요렇게 또 요새 또 원체 또 잘 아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영어가 보이면 그 좀 박진감이 떨어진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어서, 자, 영어를 안 보, 아, 안, 안 보일 수 있게 조금 덜 깨끗하시더라도 그래도 또 박진감 있게 즐기는 게 낫지 않겠습니까? 자, 요런 식으로. 자, 요거는 일 번에 이미 당첨이 돼서 제가 영어를 확인 안 하겠습니다. 저도 요새 몇몇 분들이 이야기를 해줘서 사실 조금 김이 빠지는 그런 경향도 있긴 있었거든요. 어차피 끓는 것이라면 좀 더 쫄깃쫄깃하게 즐기기를 하기 위해서 조금 보시기 불편하더라도 양해 부탁 좀 드릴게요. 어, 자, 보자. 근데 이게 상당히 삼십, 이게 보니까, 자, 요런 거 같은 경우는 뭐 다 긁어도 상관이 없겠네요. 자, 요렇게 자, 미당첨. 삼십팔 회차가 제가 저때 한번 긁어봤었죠. 긁어봤었는데 그건 영어, 영어를 좀 피해서 긁기가 좀 용이하더라고요. 근데 얘는 사실 요, 영어 피해서 긁기가 용이하진 않습니다. 조금 앵꼬운 사이즈라고 해야 되나요? 조금 조심조심해서 긁어야 되겠죠. 아, 이렇게 하니까 또 긁는 게 조금 좀 힘들어지네요. 자, 낙첨. 기세를 좀 음, 몰아서 뭔가 당첨을 좀 하고 싶은데, 아, 이게 기가 약한가요? 아, 이게 요새 여러분들도 많이 봐주시면서 어, 기가 좀 이렇게 좀 다 모일만 한데 왜 이런지 요새 성적은 별반 차이가 없습니다. 아, 오케이. 자, 요렇게 조금 보시기는 힘들겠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 좀 감안해 주십시오. 자, 요렇게 당첨. 나중에 요거 당첨 그 금액부터 끌어낸 다음에 영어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그렇더라도 보시기가 좀 그렇더라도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요렇게 오, 당첨 잘 나오네요. 연속 당첨이죠. 요거 기대해 볼만 하죠. 자, 요거 요렇게 조금 보시기는 그래도, 자, 연속 당첨 나왔습니다. 연속 당첨. 오케이. 자, 기대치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또 어, 어쨌든 또 뭐 댓글에서 이야기하신 대로 저렇게 해놓으니까 또 저도 뭔지는 잘 예상이 안 되니까 일단 좀 더 궁금한 거는 있네요. 또 좀 더 이 게임이 좀 루즈해지진 않네요. 어쨌든 말씀 잘 주셨습니다. 조금 보시긴 좀 불편한 경향이 있기는 하죠. 자, 미당첨. 자, 일단 현재 삼십 퍼센트 달성이 된 상태입니다. 저희가 이제 요새 끌다 보니까 열 장을 했을 때 한 삼십 퍼센트가 기준이죠. 대충 최저치인데 일단 뭐 최저치 넘어섰네요. 요렇게 일 번 당첨이죠. 당첨이니까 요렇게 조금 영어를 안 보일 수 있도록 삼십팔 회차부터는 요 작업도 약간 수월할 것 같습니다. 제가 기억하기로 삼십팔 회차는 조금 피해가서 끌기가 좀 좋더라고요. 자, 당첨. 자, 오늘 기대치 많이 높습니다. 자, 연속 당첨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이게 보니까 연속 당첨은 아니겠네. 이게 짝이 안 맞네요. 지금 보니까. 요게 당첨이 된다면은 고미 요 다음 장이랑 원래는 짝지네요.
자, 당첨 없어? 네, 당첨 없으면 뭐 긁어. 그렇지. 자, 미당첨, 미당첨. 자, 오늘의 라스트. 얘가 오늘 오십 퍼센트를 달성할 수 있을지를 정해, 정하, 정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사십 퍼센트 달성된 상태거든요. 당첨률이. 자, 오십 퍼센트 가자. 깔끔하게. 오십 퍼센트 좀 가자니까. 에이. 자, 오늘 사십 퍼센트에 또 그치네요. 요렇게 해서. 자, 일단 미당첨. 미당첨이지만 오늘 연속 당첨이 하나 있습니다. 연속 당첨된 거 두 장을 먼저 끌지 않고 다른 거를 먼저 긁어 볼게요. 자, 영어 확인 안 된 상태고요. 자, 제일 위에가 당첨이죠. 게임 일 번이 당첨이라서 밑에부터 긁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천백만 원 나왔고요. 사천 원 미리 나왔네요. 이만 원. 자, 일억. 자, 일 등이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일 등 아직 남아있는 상황이고요. 자, 이천 원 아니면 일 등이겠죠? 자, 일, 일로 시작하길 바랍니다. 일, 이 말고. 하, 그러네요. 영을 이렇게 벗기니까 이제 뭔지는 알겠죠? 이천 원, 일십억 원 밑에 있었고요. 자, 이천 원, 오늘의 첫 당첨, 이천 원, 이천 원 당첨. 자, 음, 얘는 게임 사가 당첨이니까 위에서부터 확인을 해도 되겠네요. 자, 이만 원, 일억. 자, 십억 나와버렸네요. 어차피 연속 당첨 아니었으니까 얘는 기대치는 없었죠. 자, 사천 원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삼 등 금액 남아있죠, 아직. 삼 등 금액 아까 매수도 여유있게 남아있었습니다. 자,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삼 등 금액. 이것도 일로 시작하게 낫겠죠. 이보다는 일이 낫습니다. 아, 예. 자, 요렇게 요것도 이천 원이었네요. 그 밑에 천백만 원이 있으면서, 하, 이 나오기 밑에 위에는 참 잘 나오죠. 뭐 일십억 원도 잘 나오고 일억 원도 잘 나오고 천백만 원도 잘 나오고, 어떻게 이렇게 잘 피해가는지. 자, 이천 원 두 번째 당첨. 그러나 오늘 저에게는 연속 당첨된 복권이 있습니다. 자, 얘가 뭔가를 좀 해줘야 되겠죠. 자, 기대를 한번 걸어보면서 밑에부터 살살 한번 벗겨보겠습니다. 자, 일십억 원이 안 나오기를 바랍니다. 그래 기대치가 커지겠죠. 아, 아, 이런 이런 이런. 자, 일십억 원 나왔네요.
에이, 이거 김새네. 자, 일억 원이 나오면서 일, 이, 삼 등은 다 확보가 된 상황입니다. 자, 이만 원 아니면 이천 원이죠. 사천 원도 나왔으니까. 자, 이자는 동일합니다. 앞에부터 천천히 긁어 보겠습니다. 자, 이자 동일하죠. 자, 이만으로 돼야 됩니다. 아이고. 자, 이만 원 밑에 있었네요. 자, 이천 원 당첨. 요렇게. 요것도 이천 원이었네요. S가 섞여 들어가 있었네요. 자, 당첨. 자, 요것도 연속 당첨이었는데 앞에 게 좀 무너졌으니 십억 원은 아닐 것 듯 하고요. 그래도 또 확인을 해봐야 되겠죠. 자, 일천백만 원, 이만 원, 사천 원. 빠르게 빠르게 나오네요. 야, 이게 첫 번째 긁었으면 이 기대치 엄청 올라갔을 건데. 자, 십억 원 없죠? 자, 십억 원 없습니다. 일로 시작하면 이건 대박입니다. 자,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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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라, 일. 아, 야. 자, 이렇게 해서 오늘도 불발에 그치네요. 자, 요렇게 정리를 해서 오늘 사십 퍼센트 달성하면서 다 이천 원짜리 네 장이 당첨이 됐습니다. 자, 팔천, 팔천 원이죠, 합이. 스피또 이천삼십칠 회차 열 장을 긁어서 사십 퍼센트 당첨을 보여서 삼 회가 당첨이 됐고요. 삼 회 전부 다 이천 원으로 가닥이 잡혔습니다. 자, 오늘 결과가 이렇게 나왔는데 오늘 또 월요일이네요. 월요일이니 또 남은 숫자가 많겠죠? 뭐 하, 수, 목, 금 요렇게 또 제가 또 안 쉬고 계속 하는 거니까 어쨌든 뭐 여러분한테 약속드릴 수 있는 거는 당첨을 요번 주에 하겠다라는 거는 말씀을 뭐 드릴 수는 없습니다. 뭐 당연한 거겠지만, 그러나 열심히 계속 끈덕지게 끌 것을 약속드리면서, 자, 오늘도 행복하고 즐거운 하루를 보내시기를 바라면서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자, 내일 뵐게요.